정부는 임현택 회장을 비롯한 대한의사협회 지도부에 대해 집단행동 금지 명령을 송달했습니다. 삼 일 의료계에 따르면 보건복지부는 의료법에 근거해 집단행동 및 집단행동 교사 금지 명령을 의협 지도부 일곱 명에게 공시 송달했습니다. 공시 송달 대상은 임현택 회장, 강대식 상근 부회장, 박용원 부회장, 박종혁 총무이사, 최안나 총무이사 겸 대변인, 박준일 기획이사, 채동영 홍보이사 겸 공보이사 등입니다. 복지부는 정당한 사유 없이 진료 거부 및 휴진 등 집단행동을 하거나 이를 교사하는 행위를 한 의협 지도부에 명령서를 교부해야 하나 수취 거절 등으로 인해 송달이 곤란해 공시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의료기관 또는 의료인의 정당한 사유 없는 집단 진료 거부와 휴진 등은 국민 보건에 중대한 위해를 발생시키는 위법 행위라며 국민의 건강과 환자 안전을 저해하는 진료 거부와 휴진 등의 집단 행동을 즉각 중단해주기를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복지부는 의협 지도부가 명령을 어길 경우 의료법 제육십육 조에 따라 일 년 이내의 면허 정지 처분을 받을 수 있다고 압박했습니다.